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2025년 9월 1일부터 9월 7일까지 소띠분들의 주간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소띠는 근면과 성실, 그리고 꾸준함을 상징합니다. 흙의 기운을 바탕으로 안정과 인내를 중시하는 성격이기 때문에 급격한 변화보다 천천히 쌓아가는 흐름에서 힘을 발휘합니다. 이번 주 소띠의 운세를 살펴보면 겉으로는 큰 변화가 없는 듯 보이지만 실제로는 재성과 관성, 그리고 식상의 기운이 교차하면서 중요한 전환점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특히 성급하게 서두르기보다는 꾸준히 이어온 것에서 결과가 드러나는 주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이번 주 전반적인 흐름을 보겠습니다. 소띠는 본래 흙의 기운을 바탕으로 하기에 안정적인 성향이 강합니다. 이번 주에도 큰 흔들림 없이 자신의 페이스를 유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다만 주변 상황에서는 다양한 제안과 요구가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재성의 기운이 들어오면서 돈과 관련된 문제, 관성의 기운이 작용하면서 직장이나 대외적인 일에서의 압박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소띠는 원래 한번 결심하면 쉽게 물러서지 않기 때문에 이번 주에는 그 성향이 긍정적으로 작용할 수도 있지만 때로는 지나친 고집으로 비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소띠는 균형을 잘 잡는 것이 관건입니다. 금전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소띠의 금전운은 안정 속에서 새로운 기회가 보이는 시기입니다. 재성이 안정적으로 들어오기 때문에 갑작스러운 손실은 적지만 대신 크게 돈이 들어오는 흐름도 아닙니다. 대신 지난 시기부터 꾸준히 쌓아온 결과가 이번 주에 작은 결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장기간 준비해온 투자나 사업에서 일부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며 꾸준히 저축해온 사람은 작은 보람을 느낄 수 있습니다. 다만 이번 주에는 겁재의 기운도 함께 들어오기 때문에 주변 사람으로 인해 예상치 못한 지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가까운 사람의 부탁이나 갑작스러운 경조사 등으로 돈이 나갈 수 있으니 미리 대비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전체적으로는 안정적이지만 방심하면 작은 새어나감이 생길 수 있는 주간입니다. 연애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소띠의 연애운은 따뜻하면서도 섬세한 조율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식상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감정 표현이 활발해지고 솔직한 대화가 오가기 쉽습니다. 솔로인 분들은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직장이나 모임에서 꾸준히 보던 사람과의 관계가 가까워질 수 있고 예상치 못한 자리에서 호감을 주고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성급하게 다가가기보다는 천천히 신뢰를 쌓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커플인 분들은 작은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그 갈등은 대화를 통해 충분히 풀릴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서로의 말을 경청하고 말보다 행동으로 신뢰를 보여주는 것이 관계를 더욱 단단하게 해줍니다. 직장운과 사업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에는 관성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관성은 규율, 책임, 권위와 관련이 있기 때문에 직장에서는 중요한 과제가 주어질 수 있습니다. 소띠는 성실함과 책임감이 강한 띠이므로 이런 기운이 들어올 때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상사나 윗사람으로부터 중요한 일을 맡을 수 있고 동료와의 협력 속에서 성과를 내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이번 주에는 비견과 겁재의 기운도 작용하기 때문에 동료와의 작은 경쟁이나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혼자 잘하려 하기보다 협력 속에서 성과를 내는 것이 장기적으로 유리합니다. 사업을 운영하시는 분들은 새로운 제안이나 계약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계약 조건을 꼼꼼히 확인하고 단기적 이익보다 장기적 안정성을 중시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시간을 두고 살펴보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건강운을 보겠습니다. 이번 주 소띠의 건강운은 비교적 안정적입니다. 인성의 기운이 적절하게 작용하기 때문에 회복력과 자기관리 능력이 유지됩니다. 다만 늦은 밤까지 이어지는 업무나 생활 습관으로 인해 피로가 누적될 수 있습니다. 특히 소화기 계통에 부담이 갈 수 있으니 기름진 음식이나 과식을 피하고 규칙적인 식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계절 변화에 따른 면역력 저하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가벼운 운동, 꾸준한 스트레칭은 이번 주 건강을 지켜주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몸의 균형을 잃지 않는 것이 건강운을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비결입니다. 이번 주 소띠의 행운의 숫자는 5, 21, 38입니다. 행운의 아이템은 도자기 소품이며 피해야 할 행동은 지나친 고집과 불필요한 경쟁입니다. 이번 주에는 성실함과 꾸준함을 유지하면서도 주변과의 협력을 중시할 때 운이 더 크게 열리게 될 것입니다. 소띠의 출생 연도는 1949년, 1961년, 1973년, 1985년, 1997년, 2009년생입니다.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은 전반적인 소띠 한 주 운세였습니다. 태어난 연도와 시간에 따라 세부 운세는 달라질 수 있으니 본인의 운세가 궁금하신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의 운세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한 주도 소띠 여러분에게 좋은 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